바보.
덜덜이.
선생님 근데 이거 2번인데 이거 1번인데
말 예쁘게 하세요.
번개야, 번개야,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근데 2번으로 바뀌었어요.
아, 여기를 딱 하는 거여서.
그거는 이따가 설명해 줄게요.
아, 뭔데 이거 드디어 벌써 막았잖아, 니가.
1번하고 2번이 바뀐 거는요. 여기 극성이 바뀌거나 반대로 되어 있어서 그래요.
네.
선생님 근데 이거
그쵸?
이거 어떻게 이거
야, 앞바퀴가 달라. 이거 왜 조금씩 가요?
조금씩 가, 어?
왜 조금씩 가요?
조금씩 가게 만들어 놨잖아요, 지금.
이래서 덜덜이에요, 선생님?
왜?
그래서 덜덜이야. 얘가 덜덜덜덜덜.
덜덜덜덜. 왜?
옛날에 너희들 참 경운기 역에서 자주 보지 않아?
선생님,
네, 이거 시골차들 그리고.
선생님, 선생님, 얘
그래, 그게 시골차가 아니라 경운기라고 하는 건데 이게 덜덜이니까 경운기 보고서 이렇게 아이디어 얻어서 만들어 놓으신 거야.
선생님, 얘 컨셉.
네, 저는 달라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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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컨셉 알겠어요.
저는 아예 가는데?
무슨 컨셉?
겁쟁이.
뒷바퀴가 이상하다.
왜냐면 딱 덜덜 떨면서 가는 거. 겁쟁이 같아서.
선생님 조심해, 막혀버렸어요
다음.
달리기가 겁쟁이.
바퀴가. 왜 안 간지 알겠어요.
이거 봐봐. 안 가는 것 같지? 근데 여기 봐봐. 이걸 너무 안 조여져서 어떻게 된 거야?
안 가.
얘가 기울어진 거지. 조이는 걸 조금 더 조이면 돼.
아, 선생님 저는 이거 쭉 가요. 그냥 쭉, 그치?
검정색 밟지 말고 봐주세요.
종아, 종아, 그거 막 돌리면 안 돼!
왜?
그거 다 고장나.
응, 해봐.
선생님 고장난 됐어.
응. 그렇지. 오, 운전 잘하는데. 응?
내가 떨어지지 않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옳지.
네, 1번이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검정색 밟지 않고.
이은이
생각 뒤에 이거 트럭에.
오, 이제. 자, 이제.
밟았었는데 이미 한 번?
아니, 안 밟았어.
밟았었어요 저기에서 살짝.
안 밟았어요.
야, 어디로 가?
어쩌가니?
조정 못하는 사람.
자.
아, 왜 뒤로 가?
조정해봐. 그렇지.
아니.
옆으로, 이쪽으로 더 와서. 옳지. 그렇지, 그렇지. 오, 운전 잘하네. 앞으로 가야지.
왜 뒤로 가? <laughs> 계속 뒤로 가요.
응.
줄을 묶어놔야지.
조정을
자, 얼른 가봐. 반대쪽으로 지금 꽂혀 있대. 잠깐 기다려봐. 그럼 선생님이 반대쪽으로 꽂힌 거를 반대로 해볼게. 잠깐 기다려봐. 잠깐 이거를 선생님이 봤을 때는 반대로 꽂은 것 같아. 지금 모터가 AS 가 있어서.
한 발 맞다.
선생님, 뒤에 이거, 뒤에 딱 치는 바퀴는 다 닿아도
응.
이제 선 이렇게 넘고 갔잖아.
되죠? 네?
응?
아, 근데 나 다시 성공했잖아.
이 딱 뒤에 있는 바퀴는 닿아도 되죠?
잠깐만. 해봐.
네?
뒤에 있는 바퀴는 좀 닿아도 돼요. 앞에 있는 바퀴만 안 닿고 가면 돼요. 많이 닿으면 안 되고. 그렇지. 이제 앞으로 가니?
네.
1번 누르면 맞지?
우리 건조지 빵빵하면 좀 더 빠르지 않을까?
극성을 반대로 꽂아서 그래.
네, 건조지 빵빵하면은 그거 잘 가요?
응?
밟았다. 한 밟았다.
그래도 괜찮아. 그 정도는.
근데 종훈은 아예 가버렸어.
아, 좀 뒤에 이거.
아, 그래. 나 이렇게 다시 했잖아.
자, 응, 그래.
여기 손님이다.
동규야?
자, 아주 잘하고 있어.
밥을 이렇게 꽂아요. 오?
동규야, 그거 손 아니야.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동규야, 손 치워.
이거 파란 색깔.
자, 손 치워야지, 너희들.
파란 색깔은 뭐예요, 선생님?
아직 안 하고 있어.
앵이지야, 그거.
동규야, 손 치워.
잠깐 뒤로 나오세요. 다 빨리.
번개야!
그럼 너희들 거는 안 찍어줄래. 빨리 뒤로 나오세요.
띵.
번개야, 그거 장난치는 거야.
띠. 선생님 오늘 맛있는 거 들고 왔어요?
촬영 중에 뭐하니 너희들?
응?
알려줘. 맛있는.